랄랄랄라 친구야 새롭게 태어나게.
귀여워.
네. 언제 어디서든 날 불러줘.
아니 아무래도 케이 씨가 베리베리의 매력에서 빠져나오질 못하는 것 같아요.
아니 너무 상큼하지 않나요? 머릿속은 링링링 종을 울려 땡.
그래요 땡.
땡.
큐 원 이름 뭐야?
아, 케음남이 아니고요. 네, 체험명입니다.
큐 투
혈액형은?
네, 신비로운 혈액형이자 에이비형입니다. 메신저 아이디 궁금해 미칠 것 같니? 어, 제
거야 거야 할 거야 혼자서도 잘할 거야.
아이고 잘한다. 이번
봄이 오면 사내들의 진달래 피네.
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.